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빠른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즐거운 휴일 잘들 보내고 계신지요? 이제 하루하루 지나가며 영탁의 2023 단독 콘서트 탁쇼2 영화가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CGV 탁쇼2 영화가 벌써 예매 오픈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탁의 영화는 다들 7월 10날 예매 오픈으로 아실 겁니다. 그런데 벌써 예매 오픈이라니 황당하시죠? 오늘은 영탁의 고향 안동에서 제일 먼저 탁쇼2가 예매 오픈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영탁의 영화는 어떤 연령대에서 가장 많이 예매를 했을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 외에도 영탁의 탁쇼2 스틸컷 사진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영화, 무대 위에서 생생한 순간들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의 비하인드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는 탁쇼2. 영탁은 스크린으로 새로 인사하는 관객들을 위해 추가 영상들을 촬영하며 색다른 재미까지 안겨줄 예정입니다. 영탁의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영화관 예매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CGV 홈페이지에서 탁쇼2를 검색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미 탁쇼의 스틸컷 사진들이 6장이나 올라왔습니다. 스틸컷 사진은 마지막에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평점 리뷰를 클릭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벌써 성별 예매 분포가 나와 있습니다. 아직 개봉도 안 했고 예매도 시작 안 했는데 성별 예매 분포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성별 예매 분포를 살펴보면 여성이 100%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 여심을 사로잡은 영탁입니다. 그렇다면 연령별 예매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20대에서 7.7%, 40대에서 15.4%, 50대에서 압도적으로 76.9%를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 40대, 50대의 인기를 사로잡은 영탁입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영탁의 탁쇼2 예매는 7월 10일부터입니다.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그렇다면 예매하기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2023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2가 검색됩니다. 아직 다른 지역은 예매가 안 되니 0으로 되어 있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경상도 지역에서는 1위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탁의 고향 안동에서는 이미 탁쇼2가 예매되고 있는 중입니다. 안동 CGV를 선택하면 18일과 19일 영탁의 영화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역시 안동의 아들 영탁입니다. 18일과 19일 상영 시간은 14시와 19시 20분 이렇게 두 개가 검색되고 있습니다. 14시를 살펴보니 벌써부터 발빠른 분들은 하나둘씩 영탁의 영화를 예매하고 있었습니다.
19시 20분 역시 발빠른 분들이 더 많이 계십니다. 이렇듯 영탁의 고향 안동에서는 영탁의 2023 단독 콘서트 탁쇼2가 예매 중에 있습니다. 안동의 자랑스런 아들 영탁 7월 10일 수도권에서는 더욱 피 튀기는 예매 전쟁이 벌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고향 안동에서 영탁의 탁쇼2 예매가 진행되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탁의 탁쇼2 스틸컷 사진을 공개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 보러 와요. 타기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타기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인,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좋은 오빠랍니다. 재밌고 매너 좋은 남자, 센스 하나 끝내주는 옆집 오빠랍니다.